안녕하세요. 자, 우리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넘치신 하나님, 오늘 부활주일 청소년 예배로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 주신 예수님을 기뻐하고 감사하는 시간 되기 원합니다. 또한 부활을 확신하고 부활의 기쁨을 함께 누리는 우리 청소년 친구들 되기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오늘은 부활주일인 거 아시죠? 자, 우리 저번 주에 우리 청소년 예배 때 어떤 말씀 배웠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되었잖아요. 우리 암송하신 구절 다 기억하시죠? 하시죠? 하시죠? 네. 그럼 뭐 말씀 암송 못 하겠습니다. 아메리카 팀. 아메리카 팀.